예수는 감림산으로 가신 이라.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laughs> 백성이 다 나오는지라 안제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 깨달아 대성생이여이 여자가 가늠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하면 고발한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라 이러라 예수께서 몸을 굽사사 손가락으로 땅을 쓰시니. 그들이 떤기를 맞이 아니하는어라이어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 다시 몸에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땅에 쓰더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듣게 어른을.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그 가운데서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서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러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여 주는 주여 없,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러시되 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라 하노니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다위 세인들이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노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어나를 보내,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너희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언이 참되다 기록되었을 때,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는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니라 이에 그들이 묻을 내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 도다 나를 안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 말씀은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 헌금함 앞에서 하셨으나 잡는 사람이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다시 이르시되 내가 가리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마다 너희는 오지 못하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그가 말하기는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하니 그가 자결하려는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낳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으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 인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그들이 말하되 내가 누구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처음부터 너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말하되 받나할 것이 바느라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심에 내가 그들에게 들그 그들에게 그, 들은 그것은 세상을 세상에 말하노나 하시되 그들은 아버지를 가리켜 말씀하신 줄은 깨닫지 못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 인줄 그 인줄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 것도 아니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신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니 많은 사람이 믿더라. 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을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 자유롭게 하리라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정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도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 우리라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바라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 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의 행한 일들을 할 것이니 곧늘 지금 하나님께서는 진리를 너희에게 말한 사람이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브라함 이렇게 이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너희 아버 아비가 행한 일들도 하는도다. 대답하여 대답하되 우리가 음란한 음란한 데서 나지 아니하였고 아버지는 한 분뿐이시고 이신이 곧하나님이 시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여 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라. 어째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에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는 자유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으니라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 말하는데도 어찌하여 나를 믿는... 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 하였음이로다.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이건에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나는 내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나 구하고 판단하시는 이가 계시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지금 내가 귀신 들린 줄 아노라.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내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 하니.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는 너 너는 너를 누구냐 하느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아버지시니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을 칭하는 그이시라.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 하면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쟁이가 되리라 나는 그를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키노라. 아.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날 보, 나이 나이 때볼볼 것을 즐거워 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내가 아직 오십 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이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아멘. 아멘.